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기계공학부에 재학 중이고 16학번 박민우입니다. 현재 기계공학부 회장직을 맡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기계공학부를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기계공학부는 기계가 작동하는 그런 힘의 원리나 구성 요소들을 배워가지고 새로운 기계를 개발하고 더 좋은 기계를 만들어내는 그런 학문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기계공학부는 수학과 물리를 기본으로 한 전공 과목들을 배웁니다. 추천하는 과목으로는 제어공학이 있습니다. 이 제어공학은 기계공학을 전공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과목이고 학습하는 데 있어서 1, 2학년 배웠던 그런 과목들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학과 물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수학과 물리에 흥미가 없거나 수학과 물리가 부족한 학생들은 전공 공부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때문에 수학과 물리에 흥미를 가지고 공부했던 학생들이 오셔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기계를 고쳐달라는 소리를 많이 듣곤 하는데 저희는 기계를 고치거나 새로운 기계를 만들다기보다는 기계가 작동하는 원리나 구성 요소를 배우기 때문에 그런 편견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학사를 졸업하게 되면 생산관리, 품질관리 이런 관리직으로 가게 되고 이제 대학원까지 진학하게 되면 기계 설비 등으로 기계에 좀 더 관련한 직종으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사기업으로는 철강회사, 자동차회사, 조선소 회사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으며 공기업으로도 여러 발전소에 취직하고 있고 매년 높은 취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2학년 때 배웠던 전필 과목인 기계공작법 이 실습 과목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 과목은 1학년 때 배웠던 설계 프로그램인 카티아를 통해서 도면을 작성한 후 실제 절삭 기구를 이용하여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목입니다. 팀원과 함께 한 학기 동안 이루어지는 과목인데 똘똘 뭉쳐있던 기억이 남아 이 과목의 기억이 남습니다. 대부분 4학년이 되면 일반 기계기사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이 자격증 이외에도 공조기사, 산업기사 등 여러 자격증을 취득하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준비를 많이 못해와가지고 NG도 많이 나고 말을 많이 더듬었지만 촬영하시는 분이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한 달 기간 잘 마무리하시고 원하는 학과 학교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